네? 어, 이거? 응, 여기다가 해봐. 이걸로 걸어봐봐. 응, 윤서 해봐봐. 걸어봐봐. 다 하고 엄마 손 씻어줄게. 우와, 너무 잘한다. 괜찮아, 다시. 할 수 있어, 자. 응, 할 수 있어. 거기다가 또 걸 거야? 우와. 우리 이제 공 없는 데다, 볼 없는 데다가 걸어보자. 이쪽에 걸어보는 거 어때? 응. 여기 위에다가 한번 걸어볼까? 응. 아, 이게 이렇게 됐어? 엄마 이따 해줄게. 여기 위에다가, 여기 없네? 여기다가 해볼까? 우와, 너무 잘한다. 응. 빨강색. 응, 빨강색. 응, 걸어봐봐. 이제 어디다 걸어볼까? 우와. <laughs> 자리가 없어? 거기 자리 찾았어? 우와! 다시 해봐. 우와. 오, 잘했어, 잘했어. 우와, 봐봐. 우와! 불이 켜졌어. 낮이라서 잘 안 보인다. 저녁에 더 이쁘겠다, 그치? 응. 우와, 윤서랑 엄마랑 같이 만든 첫 트리네. 그치? 너무 예쁘다. 윤서 잘했어? 응. 어, 아빠가 불을 껐어? 근데 불을 꺼야 더 예쁘다. 그치? 반짝반짝. <laughs> 어, 달아줘. 우와, 잘했어요. 박수! 반짝반짝.